기뉴다, 흥민이, 정윤종까지 같이 바람의나라 가보겠습니다. 아, 기대됩니다. 아,
저희는 기뉴다 사다. <laughs> 아, 모바일.
아, 아 그런 거 하지.
아, 나는 이번에 진짜 이 두 명 이제 모바일 숲? 숲? 뭐라고 하죠 그거?
숲, 숲, 숲제.
어, 숲 한번 구경하러 왔거든요. 저는 존나 기대가 되는 게 해봤잖아요 피씨를.
음. 그치, 니는 오래 했지.
해봐서 약간 난 잘 나왔으면 좋겠어 무조건.
형 뭐 할 건데?
여러분들 어.
형은 힐러 같은 거 안 할 거 아니야?
나 무조건 전사 아니면 도적인데.
어. 도적이 잘 어울려. 형 관상도 딱 도적상이야.
그리고 옛날에 옛날에 도적하면 투명으로 아이템 뺏어먹고 도망가고 이런 것도 존나 많이 했잖아.
그치.
도적이 좀 컨 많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뭐 컨 해봤자 뭐 씨발 브이포도 컨 중요하다 그러는데 뭐 없어. 그냥 물량만 빨면 돼 그냥.
<laughs>
아니야, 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바람의 나라는 컨트롤 진짜 많이 들어간 게임이야. 피씨, 피씨는.
아 근데 얘 말하는 거 보면 좀 약간 밤함인데 형 너무.
그게 아니라 사기꾼이야.
<laughs> 왜요?
아니 사기꾼이 아니라 바람의나라 여러분들 기대하는 사람들 많다고요. 바람의 나라 피씨 버전.
아니 얘 말은 들으면 안 돼. 근데 형 뭐지 게임성에서 이 새끼 와우 할 때 얼라였어요.
어. 왜? 아 지랄하지 말라고 이 호드 새끼야.
와우에서 얼라는 애들은 진짜 좀 약간 이상해요.
아 진짜로?
아, 아 형.
아 진짜 약간 그냥 이상하다고 부르요 그냥. 씹선비들.
얼라는 의리가 있어. 끝까지 가지. 이 새끼 접어, 이 새끼 접었어.
그냥 씹선비고 좀 약간 아싸들.
이 새끼 와우 이제 평생 안 한대.
너도 적었잖아.
나도 적게, 아, 난 그래도, 난 그래도, 난 여지는 뒀지.
진정한, 아 그리고 진짜 인싸들은 호드가 해. 호드만 해요. 맞죠?
여지는 뒀지. 여지는.
얘는 끝도 안 봤어요. 얘 만렙도 못 찍었어.
원래 여지를 두는 게 좋은 거야.
아 그러니까 약간 흥민이는 너무 너무 게임을 깊게 해.
<laughs> 맞아.
우리가 좀 조절해줘야 돼. 그 퀘스트 빨리빨리 넘겨야 되잖아. 이 새끼 다 읽어.
어 형.
어, 다 읽어.
이 새끼 거기서 왕이야 지가.
<laughs> 어, 맞아.
<laughs> 그 스토리 안에서 하면서 지가 막 아서스 왕이야 막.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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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막 이 새끼 막 길드 던전 돌면서 막 날 따르라 막 이지랄 떨고 있어 게임하는데.
맞아, 맞아. 아, 나는, 나 약간 컨셉이랑 그 물알체가 돼야 돼.
<laughs> 그래.
약간 나 스토리에 약간 묻어놔야 돼. 만약에 바람의 나라면 저기 보이지?
어.
저거 유리왕, 유리왕이 돼야 돼.
어.
<laughs> 유리왕 옆에 뭐 낙랑공주 이런 거, 호동왕자 낙랑공주 이런 거 있잖아. 신경 좀 세요.
아니지, 살짝 메이플에 가깝지.
그치. 나도 그 느낌.
아니 그니까, 아니 그니까 왜냐면은 피케이가 있냐 없냐
음.
야야야야야 야.
중요한 게 아니라.
어. 뭐야?
뭐야? 뭔 소리야?
왜?
야야야야야 야. 아유, 반갑습니다.
뭐예요?
누구세요?
아, 아 초롱이 왔냐?
어, 형.
아,
반가워.
아, 나 깜짝 씨발.
이소룡 개야!
아, 나 개 깜짝 놀랐네.
형님들 반갑습니다.
귀신인 줄 알았잖아, 이 소리 봐.
씨발. 아, 나 진짜 기다릴 줄 알았어. 진짜 나 뭐, 뭐.
야야야야야 야 이러지랄래.
아, 근데 그런 게 좀 난 좋은데? 솔직히 요즘 트렌드는 좀 이렇게 좀 척하는 거보다는 시원하게 그냥 할만하고.
음. 근데 이거야. 개발사들도 납득할 만한 디스를 하면 뭐라 안 해.
아,
오히려 피드백을 더 받아. 옛날에는 이제 막 메모장에서 우리들이 피드백하면 존나 반영 많이 됐거든?
아.
그런 게 좀 있어. 지금 솔직히 바람의 나라도 모니터링 존나 하고 있을걸? 개발자 hi?
<laughs> 개발자님, 저 바람의나라 한 십 년 했거든요. 이번에 한번 기깔나게 재미나게 한번 해볼게요.
<laughs> 무조건 바람의 나라도 잘 되면 공방을 할 거야.
음. 아, 저 진짜 똥꼬쭉 싹 가능합니다. <laughs> 당나귀로 변신도 가능해요.
아니 근데 너 뭐야? 너 모바일 하는 거야 이제? 제대로? 자신 있어?
아, 나 바람의 나라 계기로 진짜 터닝포인트 삼을 생각 있어. 아, 나의 인식도 바꾸고 난 진짜 재밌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어, 우리도 세력이 좀 더 필요한 거 아니에요?
우리 세력?
어.
세 명이면 되지 않아?
<laughs> 아, 근데 쪽수는 안 후달리는 게 생각해보니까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있어.
세 명이면 충분하지 않을까?
어?
어, 그치 그치 맞지.
어, 여기 급하면 땡겨오면 되잖아.
마이너스 마이너스도 그래도 이제 월에 버는 게 있으니까
어. 어.
그치.
내가 강압적으로 백만 원씩 정도는 쓰라고 할 수 있어.
<laughs> 아, 진짜?
안 쓰면 나가라 그러면 쓰거든. 아니 맞잖아. 아니 안 쓰면 씨발 그걸 놓치는데.
혁진님 쓸 거예요?
아니 씁니다가 아니라 아니 안 쓰면
<laughs> 어.
혁진아 배달 왔다 배달.
내보낸다니까.
어.
와 우리 점모 형님이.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형님.
아, 정문정님 추천시장 감사합니다.
못다리 못다리 못다 못다리 못다리 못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Five, six, seven, eight. 못다리 못다리
못다 못다
못다리
못다 못다리 못다리 못다 못다리 못다리 못다.
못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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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다. 아 이거 재밌네.
<laughs>
땡
못다리 못다리
이거 재밌네.
Five, six, seven, eight.
시 세븐 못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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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다.
못다리 못다리 못다 못다리 못다리 못다 못다리 못다리 못다.
아이고.
아, 일 분 남았어.
오십구 분 오십구 분.
자, 형님들 안녕하세요. 기뉴다입니다. 오늘 바람의나라 오픈 기뉴다, 흥민이,
정윤종
네, 안녕하세요.
정윤종까지 같이 가겠습니다, 형님들. 오늘 바람의나라 가보겠습니다. 아, 기대됩니다. 아,
저희는 기뉴다 사다. <laughs> 아, 모바일 게임.
아, 아 그런 거 하지마.
아, 왜, 아, 왜, 항사다.
황사다. 황사다 갑니다 여러분들.
하지마, 제발 하지마.
우리는 아프리카 팀.
<laughs>
<laughs>
황사다.
아, 외모 일단 기뉴다 같은 거 좀 골라봐. 이거다, 이거다, 이거 이거 기뉴다네.
아씨, 항왕해야겠다.
이거네, 오케이.
항왕 존나 느낌이지, 인정?
엔터 치고.
오케이!
씨발 항왕이 뭐고?
존나 멋있잖아, 항왕.
항문왕 이런 거 같잖아.
<laughs> 지랄.
<laughs>
오늘 항왕 존나 포스 있지 않냐?
아, 근데 대머리로 하니까 좀.
<laughs>
일단 목도, 이게 목검 목도가 제일 기초적인 무기죠 이거.
그쵸 그쵸.
아 일단 저
어, 그렇지.
이걸로 이제 다람쥐 존나 잡잖아.
소리가 나야 되는데.
그치, 이거 이제 방금 팍 때리는 거.
오.
타격감 보자 형. 토끼 잡아보세요.
때, 때려봐. 토끼 내, 내려가서.
밑에 토끼. 이거지.
어허, 오케이.
<laughs> 아, 이거 너 이거 모르지?
아, 이거 넘어갈 때, 이거 말 넘어갈 때 이
아, 어, 나, 보, 아,
이거 뭐
소리야.
알긴 알지, 나도.
노란 비서라고 이제
노란 비서.
귀환서?
저게 이제 어 귀한 비서 같은 거야.
김서?
어 근데 노란 비서는 랜덤으로 날라가.
아, 랜덤이야?
어 랜덤으로 날라가. 사실 이거는 어 갔다 갔다 갔다.
아, 나 잠시만 똥 좀 하고 올게. 아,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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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야 너가 잡아. 너가 줘.
내가 존나.
저걸 루...
결제하지 마, 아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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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야, 결, 결제하지 마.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안 한다고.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해 해 해. 빨리 해. 어떻게 하는데 해봐.
어? 아, 근데 이거 어차피 뽑아야 돼.
야, 뽑아 형 사.
진짜로.
일단 사 일단 사. 아 어떻게 사?
인정, 여러분들?
번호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가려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해도 돼?
아, 그건 아니야. 이미 해놨어.
<laughs> 아, 아, 씨, 아, 존나 감없네.
아, 아, 씨발, 비번. 아. 아, 얻는 건가 보네, 이거.
어.
빨간, 초록, 파랑.
어, 잠깐, 이거 약간 그거 견제해야지. 자리요 이런 거 안 되나?
이에 따라, 어?
채팅 쳐봐, 자리요 이런 거.
아, 이 새끼 뭐 메이플 하다 가지고 자리드립이야.
아, 씨.
이런 게임 없어.
아, 왜. 아, 통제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내 자리인데 꺼지라고 하면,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아니, 여기는 그, 막, 원래 이런, 이런, 원래 채팅으로 통제를 못해.
아, 피케이로 하는 거야?
힘으로 하는 거야, 그냥.
아, 그래?
어.
수행자 패키지 이런 거 무조건 사야 돼.
어.
이건 어쩔 수 없어. 이건 그냥 사야 돼.
이게 뭔지는 알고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패키지는 무조건 사야
아니 그냥 사야 돼.
<laughs> 그래?
돼.
아니 무조건 사야 돼.
해자야, 무조건 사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아 사야 돼.
아니 씨알 뭔지 알고 사야지.
무조건 사야 된다니까?
아, 필요 없어. 그냥 해자야, 무조건.
한수 뽑기 패키지 일단 무조건 사야 돼.
<laughs> 아 그래?
구매 제한은 무조건 사야 된다니까? 이거 해자야 해자야.
아 형 근데 그거 확인해봐야 되는데.
뭐
도토리 다 판다. 바람의나라 약간 그런 게 있어. 감성이 있어. 채팅으로 이렇게 다 판다 하면 어 동동주 줘!
동동주 내놔 이러면 동동주 주고.
줘 하면 동동주 주고.
오.
아 이거 띄어쓰기 잘해야 돼. 다 판다. 오 됐다!
어 되네.
됐다 됐다 됐다.
<clears throat> 되네 되네.
어, 된다 된다. 어, 여러분들 되네요.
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그것도 있어야 되는데 이모티콘 해가지고 뜨뜨뜨뜨뜨뜨뜨뜨.
아 그치 그치. 감정 표현 감정 표현.
어, 그, 아 이건가?
어 이거다.
있네. 왜 옛날에 아이템 주 그 뺏어먹고
이거지. <laughs>
<laughs>
뺏어먹고 존나 놀래자.
딴딴딴. 꼭 이제 째면서 아니면 이제 괴롭히고.
어 이렇게 하고 이제 쫓아오면 이렇게 <laughs> 이거 존나 놀리네.
어 나중에 나중에 이제 너가 이제 막피 같은 거 할 때 이걸로 농락하는 거야. 어.
어. 아, 하나만, 하나만 선택해야 돼?
도적 여기서 도적의 길.
아 뭐하지?
어 무조건 무조건.
근데 뭐 할까요? 도적이 낫겠지?
형은 전사 아니면 도적해야 되는데 관상이 도적이긴 해요.
전사 가자.
도적이 <laughs>
오.
아,
닉네임 씨발.
방패하는 역할이. 어, 공격이라며, 니가.
뭐가?
전사.
모바일은 또 다르지.
<laughs> 아, 어, 어, 어.
모바일 내가 안 해봐서 모르지. 형, 형 전사 아니면 도적 둘 중에 고르라니까.
난 전사 간다.
오.
오케이.
오케이, 흥민아.
바꿀 수. 어.
탱커 한 명 생겼다.
<laughs> 너가 원딜이라 근딜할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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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방패 방패 한 명 생겼다.
게임 편하게 하겠다, 씨발.
개꿀 따라시다.
아, 오케이, 개꿀이요.
오케이 이거지.
예.
자, 그렇죠.
어 이제 전사 합니다.
이제 전사의 길로.
아, 가자.
첫째, 하늘에서 굽어보고 계신 천지 앞에서 복종을 맹세하겠습니까?
요.
어, 근데 복종은 좀 그런데.
이 형 복종한 스타일 아닌데.
아니야.
<laughs>
내, 내 멋대로 하는 스타일 아니에요?
<laughs> 아니 복종은 좀 그런데.
복종 아닌데.
근데 아니요 하면 어떻게 돼?
아 일단 얘라고 한번 해보자.
아, 얘라고 해야지, 얘라고 해야지. 어.
험난한 전사 수련의 길에 평생을 바칠 것. 평생 불의를 보고 그냥 지내지. 아 이거는 맹세하죠.
봐봐, 도토리 밭이라잖아.
아, 그러네.
어 근데 이건 좀 기분이 나쁜데?
다시 <laughs> 다시 한번 잘 생각해보래.
<laughs> 어, 어.
답정너잖아 이 새끼.
아
답정너야.
어.
오케이 오케이. 답 정도네. 그럼 전부 다 오케이 하자.
일단 맹세 맹세 맹세.
아, 다시 맨 처음으로 가지네.
어, 무조건 이거 해야 되나봐. 원래 그랬어. 근데 옛날에 성황령이 그겁니다. 죽으면 가는 거.
그 영혼 되는 거.
어. 아니 이 게임 일단 장점이 이거지.
아, 뭐야.
삼십 개만 까볼까?
킬이요? 이거 그냥 여기.